안녕하세요. 패밀리카라반그룹 대표 이종민입니다. 네, 오늘은 르노마스터 정통 유러피안 캠핑카를 들고 왔습니다. 이로써 클래스 B타입 풀 라인업을 구축하게 되었는데요. 5년 전부터 제 마음속에 꿈이 있었던 그 유럽을 이제 카라반 때문에 출장을 잦아서 자주 가게 됐는데, 국내에도 클래스 B타입이 좀 많이 보급되는 날을 혼자서 꿈꿔왔는데요. 드디어 패밀리카라반 그룹에서 클래스 B타입 풀 라인업을 구축했습니다. 풀 라인업을 그냥 구축한 게 아니고 최고의 제품들로 클래스 B타입을 구축했고요. 중심에는 현대 솔라틱 캠핑카 2세대, 성우모터스에서 제작하는 솔라틱 캠핑카 2세대를 1세대는 기존의 현대자동차, 전국의 현대자동차 대리점에서 판매를 했다고 그러면 2세대는 패밀리카라반 그룹에서 지금 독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이트하우스에서 제작한 벤츠 스프린터 B타입, 그 뭐 독보적이죠. 지금 뭐 판매가 3년째 되고 있는데 각종 알만한 연예인부터 여러 분들이 이제 클래스 B타입을 사랑해주고 있는데요. 드디어 르노마스터 유러피안 정통 캠핑카가 출시가 됐습니다. 그리고 제작은 서밋 카라반에서 제작을 하고요. 판매는 패밀리 카라반에서 합니다. 기존의 서밋에서 럭셔리 에디션이 지금 19년식이 완판되었는데 이란성 쌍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2020년 신차가 나와도 쭉 계속 되니까 우선 왜 유러피안 정통 캠핑카라고 하는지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외관부터 보는데 자랑하고 싶은 게 있어서 잠깐 멈추겠습니다. 우선 르노마스터 전용 전동 스텝이 달려 있고요. 전동 스텝은 물론 옵션입니다. <laughs> 외관에서 보시면은 아크릴, 이중 아크릴 창이 있고요. 그리고 유러피안 스타일의 정통 데칼이 붙어 있고요. 패밀리카라반 그룹에서 판매하는 유러피안 캠핑카 르노마스터 제품명을 공개합니다. 고대 왕비 이름이고요. 패밀리 카라반에서 파는 이 르노마스터 캠핑카는 실내 가구가 oak and white, 천연 오크 무늬목의 화이트 톤의 가구를 정통 짜맞춘 공법으로 제조가 되어 있는데 실내가 굉장히 아름다워요. 그래서 고대 왕비 이름을 붙였습니다. 에스더. 뒤쪽에서 보시면은 캠핑카 창문이 한쪽에 더 나와 있고요. Made by Summit 제작사 로고가 붙어 있고요. 잠깐 한번 살짝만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안에 3인이 넓게 취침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 여름엔 좌우 모기장도 직접 제작사에서 유럽에서 블라인드 모기장을 수입해서 제작해서 르노마스터 전용으로 제작했습니다. 역시 퀄리티가 마음에 듭니다. 돌아오시면은 에스더 로고가 있고요. 아크릴 이중창이 대형 이중 창문이 있고요. 이 안쪽에는 메인 침대, 그러니까 변환식 침대죠. U 테이블이 변환하면은 190에 175 킹 사이즈 침대가 되고요. 이따 제가 누워서 사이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르노 마스터인데 청수 탱크를 150리터 대용량 청수 탱크를 기본 제공해 드립니다. 청수통을 르노 마스터에서 최고로 키웠습니다. 그리고 외부 샤워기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220V 외부 충전 단자 인입구가 있고요. 그리고 유러피안 전통 데칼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장실에서 그 조명하고 연동되는 환기구가 있고요. 지금 조명을 켜놔서 바람이 슝슝슝 배출이 되네요. 순정 내비게이션은 좀 추천하는 편입니다. 후방 카메라가 달려 있어서 추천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상시 후방 카메라를 에스더에서는 기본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주행할 때 후방이 안 보이 룸미러가 없기 때문에 주행할 때 상시 후방 카메라를 기본 제공해 드리고요. 내비게이션은 순정 옵션. 그럼 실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럭셔리한 전동 스텝이 나오고요. 실내 들어가기 전에 우선은 이쪽에 야외 테이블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경첩을 빼고 이 다리를 내시면은 2인이 앉아서 충분히 식사를 할 수 있는 테이블이 제공이 됩니다. 높이도 아주 좋고요. 의외로 뭐 간단하게 식사하고 그럴 때 아름다운 그 관광지를 지나시다가 잠깐 세워놓고 차 한 잔, 그리고 저 같은 경우 라면, 짜파게티를 <laughs> 좋아하기 때문에 세 가족이서 짜파게티 하나 얼른 먹고 가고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뭐 테이블을 넣고 빼고 하기 번거로운데 요건 뭐 내리기만 하면 되니까요. 에바스 체커 D5 히터가 기본인데요. 바닥 난방은 추가 옵션이에요. 추가 옵션 130만 원인데 바닥 난방은 권장을 해드리고요. 그러면은 온수 기능하고 온수 바닥 난방, 히터 이렇게 세 가지 기능이 같이 될 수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D5 에바스 체커 공기 히터는 기본인데 공기 히터만 선택할 경우 바닥이 강화마루로 시공이 됩니다. 강화마루로 시공이 되니까 조금 더 아늑하고 좋은 부분이 있고요. 바닥 난방을 하면은 열 전도 때문에 고급 모노륨이 제공이 되는데요. 여기에 이제 추가 옵션으로 카라반 바닥 매트처럼 매트를 제작할 예정이에요. 그러면 약간 그 온기도 보호되고, 그냥 바닥 난방 트는 것보다 아랫목에도 이불을 덮어 놓을 경우 조금 더 따끈따끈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카펫을 국내용 물빨래 가능한 그 카펫을 깔 경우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바깥에서 쓸 수 있게 220V하고 12V 콘센트가 있고요. 깨알인데요. 요 냉장고 밑에도 수납함이 있어요. 신발 같은 것도 넣어놔도 될 정도로 공간이 꽤 큽니다. 그리고 캠핑카 전용 락킹이 있는데 스웨덴 명품 도메틱 냉장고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바닥 난방 계기판이고요. 그리고 에바스 체커, D5 컨트롤러입니다. 그리고 이제 배터리 매니저. 이 차 같은 경우 기본은 딥 사이클 배터리인데 인산철 배터리를 옵션으로 넣었어요. 옵션으로 넣어서 240A짜리 두 개 넣어서 480A를 넣었고요. 인버터 2kW가 기본으로 제공되니까 이쪽에 12V 소켓이 있고요. 도메틱 싱크 볼, 싱크 수전. 이거는 유럽 그 캠핑카 부품인데요. 수건걸이에요. 원하는 곳에 장착을 해드리려고 부품 두 개를 수입해 봤습니다. 슬라이드 모기장이 장착돼 있고요. 이 중간이 아크릴로 돼 있어요. 아크릴로 돼 있기 때문에 시안성도 좋고, 그 약간 남는 부분 라운드 졌기 때문에 르노 마스터만의 그런 공간을 잘 마감을 한 게 특징이고요. 확장 선반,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가장 장점인데요. 비 오거나 그럴 때 의외로 스텔스 차박 여행을 다니다 보면 운전하고 도착해서 비 오고 그럴 때 안으로 넘어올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계단을 설치했습니다. 캠핑 벙커 쪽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토출구가 있고요. 화장실인데요. 그 기본으로 도메틱 이동식 변기가 제공이 되는데 아직 새 제품이라 설치는 안 돼 있고요. 183에 80 한 3kg가 정도 되는데요. 충분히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방수 처리가 거의 완벽하게 돼 있고요. 코팅된 자재로 실리콘과 조명하고 LED 조명하고 환풍기가 연계돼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서 보시면은 대우 전자레인지가 기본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UV 코팅되어 있는 화이트 톤의 상부장이 양쪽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도 소니 오디오와 홍부장이 깨알같이 숨어 있습니다. 이 나무를 엣지로, 프로파일이 아니고 그 나무 원목을 엣지 처리했는데 이 가공이 상당히 난이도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뒤쪽에 보면은 캐리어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실외기를 써밋카라반에서 그 캠핑카 전용으로 특수 제작을 했습니다. 인산철 배터리 적용할 경우 여름에 잠깐씩 배터리로도 그 인버터 통해서 가능은 잘 돌아가는 편이고요. 이쪽 보시면은 메인 에스더 전용 패밀리 캠핑카 시스템에서 에스더 로고가 있고요. 메인 컨트롤러가 있고요. 가장 중요한 침실. 우선 캠핑카에서 잠자리가 제일 중요하다고 <laughs> 생각하거든요. 먹고 노는 것도 중요하지만 잠자리가 편해야지 다음날 또 놀 수가 있으니까요. 제가 한번 침대 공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밖에서 봤던 대형 창문이 있고 가로가 175, 길이가 190 정도 나오거든요. 성인 3명이 뭐 충분히 누워서 잘 수 있는 공간감이 나옵니다. 1명, 2명, 3명. 성인 3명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TV를 볼 때는 32인치 TV를 25만원 추가지만 24인치에서 32인치 TV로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브라켓이 있어서 좌측에서도 볼 수 있고요. 우측에서도 볼 수 있고요. 노보스텐 유럽형 브라켓을 할 경우에 조금 더 각도가 상하도 조절이 돼서 45만원 정도면 가능한데 더 튀어나오는 단점은 있을 것 같아요. 위쪽에서 보면 소니 오디오 연동해서 스피커가 있고요. 상부 조명은 시원하게 밝은 걸 좋아서 조명은 시원하게 간접등까지 많이 썼습니다. 침대 변환을 했을 때 완벽하게 편한 침대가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아주 편하게 놓을 수 있습니다. 아주 편합니다. 네. 우선 거꾸로 거실 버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이불을 걷어냈고요. 상판이 있습니다. 사실 상판만 걷고 이대로 삥 둘러 <laughs> 앉아서 냠냠냠냠 밥을 먹어도 되는데, 에스더의 특징은 메인 스윙 침대에 있기 때문에 놀랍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윙이 그냥 간단하게 됩니다. 이 매트리스가 두꺼워서 이렇게 되는데 스윙. 이 공간이 사실 그 왔다 갔다 하는데요. 뒤쪽에서도 생활을 하거든요. 이렇게 카라반 발판을 중간에 갖고 다니는데요. 이쪽으로도 들어오고, 이 매트리스 하나는 이 뒤쪽 스윙 침대 뒤쪽에 이동할 때 쏙 들어갑니다. 그리고 스윙 침대 할 때 받쳐주는 부분이 있는데요. 스윙 침대를 피고 이 부분으로 지지가 되는 겁니다. 이 밑에 아기자기한 <laughs> 비밀금고 또 있습니다. 이 선반 밑에도 맛있는 반찬을 <laughs> 숨겨놓고, <laughs> 저 같은 경우 스팸이나 조니워커 골드, 이쪽에도 보면은 미니 수납함이 있습니다. 맨 뒤에 보시면은 이동할 때 낚싯대나 뭐 골프백, 저 같은 경우 뭐 자전거, 뭐 스키 이런 것들은 쭉쭉쭉쭉 넣으시면 됩니다. 그렇고 그 뒤에는 메인 세차라서 세차 지급품, 외부 샤워기하고 외부 인입선, TV 리모컨 등등이 있는데요. 이쪽에도 다양한 수납 부분을 넣으시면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게 스페인산 아쿠아크린 원단으로 매트리스를 제작해서 탄성도 좋고요. 오염이나 뭐 이물도 안 묻고 우선은 이뻐요. 감성이 유럽 느낌 납니다. 프로파일을 안 쓰고 walnut 엣지 마감을 해서 고급 원목 walnut 엣지 마감을 했고, 그리고 우선 모기장이 감성이 유러피안 스타일로 나오죠. 좀 비싸지만 이 모기장 자체는 유럽에서 부품을 수입해서 국내에서 이 틀을 하고 모기장 틀을 제작을 한 겁니다. 이 감성이 생각하고 디자인해서 현실화 시키려면 굉장히 많은 노력이 들어가고요. 두 번째로 상당한 고가의 원가가 들어갑니다. 그런 부분은 소비자분들도 칭찬해 주시고 인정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국내에서도 많은 원단이 있는데 왜 스페인 원단을 써? 원가 비싸게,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지만 유럽 감성, 오리지널 유럽 감성을 내기 위해서는 뭐 유럽 기능성 원단과 국내 제조는 국내에서 제작을 했지만 그런 부분이 합해졌을 때 좋은 제품이 나오는 것 같고요. 차 대표님의 아이디어로 이 나온 유테이블, 제가 뭐 많이 가보지는 못했지만 고급 호텔에 보면은 고급 부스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반 테이블이 있고 메인 VIP 룸이 있는데 그거를 뭐 부스 테이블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 왠지 이 테이블에 앉으면은 VIP가 된 기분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블라인드하고 모기장도 위아래 있고요. 정통 유러피안 르노 마스터 캠핑카 에스더가 출시가 됐습니다. 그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나의 가족들도 그 럭셔리한 감성으로 편안한 캠핑, 행복한 캠핑, 그 나만의 캠핑카를 찾아서 패밀리카라반 그룹에 오시면은 본인 가정에 맞는 캠핑카를 객관적으로 추천을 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언제 차 한잔 하러 저희 이천 패밀리카라반 매장에 들리시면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드디어 르노마스터 정통 유러피안 캠핑카 에스더로 인해서 풀 라인업을 구축했고요. 르노마스터, 솔라티, 벤츠 스프린터 B 다 독특한 개성이 있기 때문에 비싼 게 좋고 저렴한 게 안 좋고 그런 건 없습니다. 감성과 각자만의 스타일이 있고요. 본인만의 스타일을 찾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건강관리 유념하시고요. 언제 패밀리카라반 이천 매장에 들리시면 따뜻한 차 한잔 준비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